오늘은 열왕기하 3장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9장 14절 말씀. 이와 같이 주께서도 복음 전하는 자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명하셨느니라. 복음은 신비하고도 놀라운 것이죠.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것은 그들에게 생명의 복음을 전하여 그들을 구원하기 위함이죠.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주께서도 복음 전하는 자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우리는 복음 전하는 자의 삶을 살죠. 그래서 그들을 구원에 이르게 하는 것. 그러나 복음 전하는 우리가 사는 방법 또한 우리가 전하는 복음을 통하여 생명을 얻게 되어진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전도하는 것은 우리가 형제를 구원하는 일이지만 궁극적인 목적은 나를 구원함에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복음 전하여 우리의 형제들을 구원하는 일을 하면서 동일하게 우리가 전하는 그 복음을 통하여 우리 또한 구원으로 생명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오늘 열왕기하 3장 14절 말씀. 엘리사가 이르되 내가 섬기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만일 유다의 왕 여호사밧의 얼굴을 봄이 아니면 그 앞에서 당신을 향하지도 아니하고 보지도 아니하였으리라. 이제 내게로 거문고 탈 자를 불러오소서 하니라. 거문고 타는 자가 거문고를 탈 때에 여호와의 손이 엘리사 위에 있더니 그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이 골짜기에 개천을 많이 파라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너희도 바람도 보지 못하고 비도 보지 못하되 이 골짜기에 물이 가득하여 너희와 너희 가축과 짐승이 마시리라 하셨나이다. 이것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작은 일이라. 여호와께서 모압 사람도 당신의 손에 넘기시리니 당신의 모든 견고한 성읍과 모든 아름다운 성읍을 치고 모든 좋은 나무를 베고 모든 샘을 메우고 돌로 모든 좋은 밭을 흘리라 하더니 아침이 되어 소제 드릴 때에 물이 에돔 쪽에서부터 흘러와 그 땅에 가득하였더라. 이스라엘의 아합 왕이 죽은 이후에 그의 아들 여호람이 왕이 되었습니다. 아합 왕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아합 왕이 세운 모압 왕 메사가 반역을 일으키고 조공을 바치지 않게 되어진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의 여호람 왕이 유다의 여호사밧 왕과 또 에돔 왕, 이렇게 세 왕이 연합하여 모압과의 전쟁을 치르는 이야기입니다. 당시 이스라엘의 이 여호람 왕과 유다의 여호사밧 왕은 사돈지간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여호람 왕의 아버지 이 아합 왕의 딸 아달랴, 그리고 이 유다의 여호사밧 왕의 아들 여호람, 이 둘이가 같이 결혼을 하게 된 것이죠.
지금 그의 아들 여호람은 바로 이 여호사밧 왕과 사돈지간이며 자기 며느리의 오빠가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둘이 연합하여 이 모압을 공격하게 되어지고, 또 에돔 왕은 유다 왕이 세운 분봉왕이죠. 그래서 그 세 왕이 연합하여 모압을 치러 나아갈 때 7일 동안 광야를 지나는데 물이 없어서 어려움에 처하게 되었던 것이죠. 그때 이 여호사밧 왕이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를 불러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원하였던 것이죠. 엘리사가 와서 여호사밧 왕에게 이릅니다. 여호사밧 왕 당신 때문에 내가 오늘 이 말씀을 전합니다. 하나님께서 물도 주실 것이고 이 전쟁 가운데 반드시 승리하게 되어질 것입니다. 라고 말씀해 준 것이죠. 하나님께서 모압과의 전쟁을 통하여 모압을 물리치게 하신 것은 모압은 악하고 이스라엘과 유다와 에돔은 선하기 때문이 아니라 그 모압을 살리기 위한, 구원하기 위한 방법인 것이죠. 종의 종이 되는 것이 나쁜 모습이 아니라 종이 종에 되어야만이 생명을 얻을 수 있기 때문이죠. 창세기 9장 25절 말씀. 이에 이르되 가나안은 저주를 받아 그의 형제의 종들의 종이 되기를 원하노라 하고, 노아의 세 아들이 있었죠. 셈과 함과 야벳이 있습니다. 이들이 노아의 방주에서 나온 이후에 노아가 포도나무를 심고 그 포도주에 취하여 벌거벗고 누웠을 때, 그때에 바로 이 노아의 두 번째 아들 함이 노아의 벌거벗은 모습을 보며 정죄하였죠. 어떻게 아버지가 저렇게 벌거벗은 모습으로 있을 수 있냐. 그 이야기를 들은 두 아들 셈과 야벳이 뒷걸음질 쳐 아버지의 부끄러움을 덮어준 것이죠. 부끄러움을 덮어준 것과 부끄러움에 대해서 이 정죄하는 것, 정죄한다는 것은 자기의 죄를 깨닫지 못한다는 것이죠. 이 구원의 방주를 통하여 여덟 명의 노아의 가족들이 구원을 받았지만 노아의 가족들 또한 여전히 죄 가운데 거하는 자들이죠. 자기가 의로워서 생명을 얻은 것이 아니라 방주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을 얻은 것이죠. 그러나 함은 자기의 의로움으로 구원을 얻었다 여기는 자인 것이죠. 그래서 아버지 노아를 흉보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 반면에 이 두 아들 셈과 야벳은 아버지의 부끄러운 모습을 보며 자기들 또한 죄인임을 깨닫고 뒷걸음질 쳐 그 긍휼로 아버지의 부끄러움을 덮을 수 있었던 것이죠. 이 사건 이후에 노아가 이 함을 불러서 이야기합니다. 너는 저주를 받았다. 이 저주에서 헤어날 수 있는 방법, 생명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셈과 야벳의 종들의 종이 되어야 된다라고 말씀해 주는 것이죠. 종이 되어라는 것은 나쁜 의미가 아니라 내가 바로 죄인임을 깨닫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그 사람의 종의 종이 되면은 그 은혜를 통하여 생명을 얻게 되어지는 것이죠. 여호사밧 왕을 통하여, 하나님의 종된 여호사밧 왕을 통하여 그와 함께하는 이스라엘의 여호람 왕과 에돔 왕과 그 많은 군사들이 생명을 얻게 되어지는 것이죠.
이 모압 왕이 이스라엘의 종이 되어 생명을 유지하던 그 모압을 다시 한번 전쟁을 통하여 그들을 낮추고 종으로 삼아주는 것. 이것은 나쁜 의미가 아니라 성경적인 의미는 그들을 구원하는 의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엘리사 선지자는 여호사밧에게 이야기합니다. 모압을 치면 그들의 생명의 근원을 끊고 물을 끊고 우물을 닫고 그들의 밭에 돌을 던져 그 밭을 사용하지 못하게 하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이것은 또한 이 표징으로 주는 말씀이죠. 세상에 먹을 것 입을 것 구하는 자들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먹을 것을 세상에 먹을 것을 끊어 오직 하나님의 나라 생명의 말씀을 통해서 살게 하라라는 의미가 되어지는 것이죠. 종이 종이 되는 것은 그들을 저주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구원하기 위한 방법인 것입니다. 아모스 8장 11절 말씀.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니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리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우리가 세상에 물이 없고 세상에 먹을 것 입을 것이 없어서 우리가 죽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말씀, 우리 영의 양식이 없음을 통하여 죽는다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바로 에돔을 살리는 방법은 그들에게 세상에 먹을 것 끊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먹이는 것, 그것이 바로 그들을 살리는 방법이죠. 종의 종이 되게 하는 것이죠. 우리 또한 날마다 말씀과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의 종으로, 주님의 종으로, 종의 종으로 날마다 엎드릴 줄 아는 그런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또한 우리가 주님의 종의 종이 되어 우리가 생명을 얻었다면 우리를 구원하신 이 놀라운 생명의 복음의 말씀을 우리 형제들에게도 전하여 주어 그들 또한 주님의 종으로 삼아 주님께로 십자가 앞으로 인도하는 그 사명 감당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전하는 복음을 통하여 형제를 구원하고 또 우리가 전하는 그 복음을 통하여 나도 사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